2021년 9월 9일 난창 중급인민법원 큰 눈망울의 여성이 울먹이며 판사님 저는 닭이나 오리 요리도 못할 정도로 겁이 많은 여자입니다라고 하소연했습니다. 이 여성의 이름은 라오롱즈. 큰 눈망울에 연약할 것만 같은 이 중년 여성은 도대체 무슨 이유로 법정에 서게 된 것일까요? 라오롱즈는 1974년 후베이성 평범한 가정, 이남 3녀 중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총명했던 라오롱즈는 가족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성장했고 1989년 15살 나이에 당시 모두가 부러워하는 사범학교에 진학해 1992년 사범학교를 졸업하고 초등학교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어린 나이 뛰어난 외모 괜찮은 직업과 월급, 라오롱즈를 아는 모든 사람들은 그녀의 장밋빛 미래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탄탄대로일 것만 같았던 라오롱즈의 인생은 한 남자를 만나고 나서부터 180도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1994년 어느 날 19살 라오롱즈는 지인의 결혼식에 참석했다. 30살 파즈잉이라는 유부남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파즈잉은 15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강도짓을 하다 노동교화형을 선고받고 출소 후 얼마 되지 않아 또다시 강도 고해 상해로 8년형을 받았던 인간 쓰레기였는데 라오롱즈를 처음 만났을 당시 건달밥을 먹으며 각종 불법적인 일들에 개입해 많은 돈을 벌고 있던 상황이었고 어린 나이에 사회초년생이라 분별력이 없었던 라오롱즈는 파즈잉이 건달이라는 사실을 알았음에도 그의 자신감 넘치는 모습과 돈에 매료되고 말았습니다. 파즈잉도 어리고 예쁜 소녀 라오롱즈를 마다하지 않았고 그렇게 두 사람은 연인 관계가 되었습니다. 이후 파즈잉은 어린 내연녀 라오롱즈가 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다 들어주었고 라오롱즈는 하루하루 행복한 삶을 살았는데 1995년 어느 날 파즈잉이 다른 조직과 항쟁 끝에 한 명에게 큰 부상을 입히는 사건이 발생. 사건이 지역사회에 큰 파문을 일으켜 경찰이 대대적인 수사에 돌입하자 파즈잉은 라오롱즈를 데리고 다른 지역으로 도주했고 도주 자금이 바닥나자 라오롱즈의 공주 같은 삶도 끝을 맺게 되었습니다. 1996년 6월 장시성 난창, 돈이 바닥난 파즈잉과 라오롱즈는 강도짓으로 돈을 벌어야겠다고 결심. 이후 라오롱즈는 한 나이트클럽에서 일하며 범죄 대상을 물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라오롱즈는 슝모씨라는 남자에게 성관계를 하자는 핑계로 접근해 슝씨를 자신의 집으로 유인했고 슝씨가 집에 도착하자 기다리고 있던 파즈잉은 그를 구타한 뒤 금품을 갈취했으며 이에 그치지 않고 슝씨를 고문해 그의 집 주소까지 알아냈습니다. 이후 파즈잉은 슝씨를 잔혹하게 살해한 뒤 토막내고 당일 밤 슝씨의 집에 침입해 그의 아내와 3살배기 딸을 목졸라 잔혹하게 살해한 뒤 금품을 챙겨 원저우로 도주했습니다. 1997년 9월 라오롱즈는 첫 번째 범죄와 마찬가지로 노래방 도우미를 하며 범죄 대상을 물색했고 1997년 10월 10일 집을 구한다는 핑계로 노래방에서 만난 양모씨라는 재력가를 유인, 기다리고 있던 파즈잉은 첫 번째와 같은 방법으로 양 씨의 금품을 갈취했으며 양 씨를 협박해 그의 지인 류모 씨를 유인, 류 씨의 모든 금품들을 갈취한 뒤 양 씨와 류 씨를 잔혹하게 살해하고 장수성 창저우로 도주했습니다. 1998년 여름 유흥업소에서 일하며 범죄 대상을 물색하던 라오롱즈는 업소에서 만난 유모 씨라는 남자를 유인, 기다리고 있던 파즈잉이 협박 구타 고문으로 유 씨의 모든 금품을 갈취했고 유 씨 아내에게 전화를 걸어 집에 있는 모든 현금을 가져오라 협박했습니다. 협박 전화를 받은 유 씨 아내는 남편을 살려야겠다는 마음에 정말로 돈을 가져왔고 파즈잉은 유 씨 아내를 포박한 뒤 부부를 죽이려 했는데 유 씨 아내가 눈물로 애원하자 무슨 이유에서인지 이들을 살해하지 않고 내버려 둔 채 안후이성 허페이로 도주했습니다. 그곳에서도 노래방 도우미로 일하며 범행 대상을 물색하던 라오롱즈는 1999년 7월 22일 은 모씨라는 남성을 유인, 기다리고 있던 파즈잉은 집에 미리 준비해 두었던 철장에 은씨를 가두고 돈을 가져오지 않으면 당장 죽여버리겠다고 협박했는데 은씨가 반신반의하자 열받은 파즈잉은 창문을 고친다는 핑계로 육씨라는 남성을 집으로 데려와 그를 잔혹하게 살해하고 참수한 뒤 육씨의 목을 철장에 갇혀있던 은씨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겁에 질린 은씨는 벌벌 떨며 이들에게 돈을 주라고 아내에게 편지를 썼고 파즈잉은 편지를 들고 은씨 아내를 찾아갔는데 파즈잉을 사기꾼으로 생각한 은씨 아내가 돈을 주지 않자 열받은 파즈잉은 다시 돌아와 은씨에게 두 번째 편지를 쓰게 하는 동시에 아내에게 전화를 하도록 강요했습니다. 7월 23일 은씨 아내는 돈을 받으러 다시 찾아온 파즈잉에게 집에서 기다리면 밖에 나가 돈을 찾아오겠다고 한 뒤 그대로 경찰서로 가 신고를 했고 이후 출동한 경찰과 사제 권총을 갖고 있던 파즈잉 사이 총격전 끝에 파즈잉은 허벅지에 총을 맞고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신문 과정에서 파즈잉은 자신의 범죄에 대해 어떠한 핑계도 대지 않았지만 라오롱즈가 체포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이후 각종 진술들을 번복하거나 라오롱즈가 이미 목숨을 끊었다고 거짓 자백을 하는 등 최대한 라오롱즈를 보호해 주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파즈잉 체포 5일 뒤 경찰은 은씨와 육씨의 시신을 수습했고 재판에서 사형 판결을 받은 파즈잉은 모든 범죄를 순순히 시인하는 동시에 항소를 포기, 1999년 12월 28일 총살을 당하며 악마의 생을 마감했습니다. 파즈잉이 경찰에 체포된 이후 라오롱즈는 무려 20여 년 동안 도피 생활을 했는데 초등학생에게 공부를 가르치는 과외 선생님, 술집 아가씨, 판매원 등으로 신분을 위장하며 새로운 남자친구도 사귀고 그림을 그리는 등 여유로운 인생을 살다가 2019년 11월 28일 사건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경찰에 의해 샤먼시에서 검거되었습니다. 경찰에 체포된 직후 라오롱즈는 마치 자신은 아무런 죄가 없다는 듯 경찰의 카메라를 향해 묘한 미소를 짓는가 하면 검찰 고발에 날카롭게 응수하거나 눈물을 터뜨리는 등의 행동을 보였습니다. 곧 라오롱즈의 체포 소식과 그녀의 SNS 계정에 있는 사진들이 인터넷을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고 네티즌은 저렇게 연약하고 순수해 보이는 여성이 연쇄살인범일 리가 없다. 사이코패스 살인자의 연기일 뿐이 다로 나뉘어 격렬한 논쟁을 펼쳤습니다. 이후 법정에 선 라오롱즈는 네 번째 사건인 일명 합비 철장 살인사건 관련 창문을 고치러 왔다가 잔혹하게 살해당한 육씨를 보고 감정이 붕괴되어 야식을 사오겠다는 핑계로 파즈잉을 떠났고 파즈잉이 7명을 잔혹하게 살해하는 동안 자신은 어떠한 도움도 주지 않았다고 강조했지만 2021년 9월 9일 고해살인 강도 납치 혐의로 사형과 평생 정치 권리 박탈, 모든 개인 재산 몰수를 선고받았습니다. 이에 라오롱즈는 즉각 항소를 제기했는데 2022년 11월 30일 오전 장시 고등법원은 라오롱즈의 항소를 기각하고 원심을 유지했으며 현재 그녀의 사건은 최고인민법원에 최종 보고된 상태로 이곳에서 그녀의 운명이 결정될 예정입니다. 그녀의 최종 판결에 관해 여러 가지 예상들이 나오고 있는데 워낙 오래된 사건이고 그녀가 직접적으로 살인에 가담했는지에 대한 증거들도 부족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사형유예 혹은 무기징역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는데 재판 과정에서 라오롱즈의 과거 악행, 파즈잉에게 모든 것을 뒤집어 씌우는 태도, 동정을 유발하는 라오롱즈 가족들의 인터뷰 등으로 인해 처음 그녀가 체포되었던 당시와는 다르게 현재는 그녀에게 사형 판결이 내려지고 집행까지 해야 된다는 의견이 압도적으로 우세한 상황입니다. 한편 파즈잉의 국선 변호를 맡았던 변호사 유신은 파즈잉은 자기 방어권을 주장하지 않았다. 라오롱즈도 마땅히 그래야 할 것. 끔찍한 살해의 최종 결말은 사형장이 될 뿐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7명을 잔혹하게 살해한 악마 라오롱즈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